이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, 한동훈 대표의 말대로 하면은 대한민국 검찰 자살 사건인데 이게 한동훈 전 대표를 키울지 모릅니다.
네. 네.
이분은 실력인데 이번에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이슈를 아주 기민하게 큰 뉴스로 만드는데 주도 역할을 했거든요.
네. 네. 네.
아주 행동이 빠르고 말과 글이 정확하고 하는데 이제 새가 만들어질 거라고 봐요.
네. 오.
왜냐하면 이 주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.
네.
지금 대장동 사건이 커지면은 여기에 국민의힘보다는 한동훈 전 대표의 리더십이 살아날 거로 보고 여기서 어떤 조직도 만들 수 있고 해가지고 내년 지방선거에 큰 게임에 나갈 수 있는 계기를 자기 실력으로 만들 수 있다고 봅니다.
네. 그 보수 세력이 한동훈 전 대표 중심으로 다시 뭉칠 것이다. 이런 예상을 하시는 건가요?
지금 보수 세력이 국민의힘이 보수 세력을 대표할 수가 없거든요.
네.
보수층은 살아 있습니다.
네.
보수층 45에서 55% 된다고요.
네.
그 사람들을 대표할 수 있는 세력은 국민의힘은 아니라고 봅니다.